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의 컨텐츠는 카트라이더 데모 버전이라는 건데요. 2004년도에 만들어진 버전으로, 잠깐만요. 야, 얘들아, 이게 테스트 서버냐?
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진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가자이! 아, 카트라이더가 출시하기 전 베타. 오케이, 좋았어, 가자. 오케이, 가자. 카트라이더 데모 버전. 카트라이더가 출시하기 전에 베타 버전으로 있던 그런 버전인데요. 2004년도에 출시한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저는 이제 잠깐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아이디를 한상현이라고 만들어 놓은 계정이 있고요. 캐릭터는 특별히 킹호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가면은 지금 멀티플레이는 못하고요. 뭐 이렇게 배우기, 뭐 이렇게 뭐 지금 상하 좌우 버튼으로 차량을 조작하며 시프트 버튼으로 드리프트를 한다. 그리고 컨트롤 버튼으로 아이템을 사용한다. 뭐 이렇게 간단하게 배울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싱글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루키 버전부터 배울 수 있습니다. 뱅크 트랙. 자, 저도 이때 게임을 안 해봤어요. 2004년도로 따질 것 같으면은 저는 나이가 9살이었습니다. 가자! 자, 그냥 갈게요. 드리프트 안하고. 뭐 지금에 있는 시나리오랜다. 지금 라이센스 트랙이랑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좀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이거. 지금 뭐 계기판이나 뭐 전체적으로 보면은 옛날, 야 봐봐, 야 이거 뭐야, 마비노기, 우와, 야 이거 뭐야? 야 저거 메이플 스토리 저거 아로루, 저거 옛날에 그 캐릭터 아니에요? 옛날에 그거 같은데? 뿌까도 있고? 저 타이머도 이제 제가 예전에 2011년도까지는 저런 타이머가 있었는데 요즘은 타이머가 많이 바뀌었죠. 자, 이 친구가 가라는 대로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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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 버전은 어디서 하나요? 라는 질문을 하실 수 있는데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됩니다. 카트라이더 데모 버전이라고 검색하시면 되고요. 검색만 하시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뭐 하면 된다. 가자 이. 자, 뭐야, 부스터를 3개 주네? 야, 연습 카트가 최초로 부스터 3칸인데? 자, 출발 부스터 써주고요. 자, 대신에 여기서 부스터를 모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드리프트 해볼게요. 아, 이 드리프트 소리도 잘 안 들리는 게 이게 베타 서버라서 조금 그런 게 있습니다. 지금 순보 소리도 안 나죠? 와, 저기 오른쪽 위에 랩 타임 보세요, 여러분들. 랩 타임. 저 베타랑 저 타임이랑 랩 봐봐. 와, 진짜 옛날, 부딪히는 소리 들었어요? <laughs> 야, 이거 뭔 소리야?
이 소리, 이런 소리 처음인데? 자, 이제 부스터를 지르고 좀 야, 내 부스터 다 어디 갔어? 자, 이때도 new 커팅이 됐나요? 야, new 커팅 하고 나니까 이 키보드 이상해. 자, 지금 커세어인데, 자, 제가 new 커팅을 한번 해볼게요. 자, new 커팅. 와, new 커팅을 하고 나면은 키보드가 안 먹힙니다. 일단 new 커팅은 못할 것 같고. 자, 톡톡이. 응, 말도 안 되는 소리. 자, 톡톡이 말도 안 되고요. 와, 지금 제가 이게 창모드가 아니라 풀모드로 하고 있는데, 와, 많이 좀 복잡하다. 자, 뭐 이런 식의 뭐 고가의 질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와! 방금 저 파이널 랩 보셨어요? 야, 진짜 보기 힘든 그런 카트. 야, 여러분들 이 창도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요. 가자 이 출발부터 못 쓰겠네. 이 브금은 지금도 있는 브금이죠? 네, 이 브금은 지금도 있는 브금입니다. 지금도 있는 브금이죠? 아, 연타를 한번 해봐달라. 오케이, 기다려. 간다. 아오, 연타가 잘 안 나와요. 이 연습 카트는 지금 현존에 있는 연습 카트랑 달라. 오, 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잠깐만요? 이거 연습 카트가 살짝 중국산인데, 이거? 가자, 자, 갈게요. 아, 지금이랑 브금이 비슷하네. 여러분들 지금도 이 브금인가요? 카트라이더? 옛날에 듣던 브금이긴 맞는데. 그치. 요래. 난간을 저렇게 타주는. 와, 뭔가 이렇게 하니까, 저도 솔직히 예전에 이렇게, 이 카트가 이런 시절일 때는 저도 보기만 했었는데, 뭔가 이제 좀 나이가 많은 분들, 물론 이제 저보다 많은 분들, 추억을 회상하고 싶으신 분들이면 이 카트 한번 깔아서 <laughs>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니까 레알 추억용이야, 이 카트. 가자, 이. 와, 저거 뿌까인가 옛날에 진짜 정말 유명했던 그거 같은데? 맞죠? 아, 이게 베타 버전이라 그런지 이게 오류가 좀 있네. 자, 넥슨.com 어떻게든 홍보하겠다는 넥슨의 마음.
자, 이렇게 하고 마지막은 중다이 하면, 우와, 이거 R키 되는 것도 이거, 우와, 이거 화면이 검해져요. 여러분 봐봐. 봐봐, R키 해볼게요. 와우, 진짜 완전 옛날이다 이거. 와, 이런 부분도 있구나. 와, 여러분들 잘 보시면 알겠지만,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야, 우와, 이거 진짜 이거 소리랑 저거 완전 다르다. 자, 이거 옛날에 카트라이더 완전 옛날 로고 한 번씩 구경하고. 자, 카트라이더 로고도 있고요. 야, 뿌까는 여기서도 홍보하고. 지금 혹시 뿌까 게임 어떻게 돼 있나요? 저게, 와, 마비노기는 지금 어떻게 됐죠, 게임? 와, 마비노기랑 이거는 뭐예요? 큐플레이? 와, 뭔가 딱 봐도 옛날 그래픽. 와, 씨. 아, 뿌까 없어졌어요. 아, 뿌까 없어졌구나.
가자 이.
와, 이렇게 지금 맵 4개 알아보고, 직책도 그래도 한번, 직책도 한번 달려보자, 우리. 직책 대충 한번 달려보자. 와, 뭔가 좀 다른 느낌이야. 진짜 뭔가, 와, 진짜 다른 느낌. 자, 이렇게 돌아주고. 와, 저기 넥슨 마스코트 홍보하고, 여기 뿌까 홍보하고, 저 큐플레이라는 것도 지금 홍보하고 있고, 지금 거의 15년을 지금 되돌아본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크레이지 레이싱. 드리프트 살짝 들렸다. 오! 오! 와, 이렇게, 야, 트랙 소리가 다 달라. 바닥 소리가. 야, 뭔가 이때 카트가 더 할만했을 것 같아. 뭔가 이게 옛날에 넥슨의 마스코트 캐릭터들. 와, 지금은 밀렸쥬? 지금 다오배지한테 밀렸쥬? 부들부들 중이쥬? 아, 미니맵도 이거 남다르고. 아이고. 이렇게 이제 카트라이더가 베타 시즌을 거쳐서 지금은 현재 카트라이더 드리프트까지 출시하는 그런 참 쾌거를 이루었네. 트랙들이 뭔가 여기 메이플 스토리 느낌이야, 이거는. 막 햇빛 쏟아지는 건.
자, 이게 키보드가 또 잘 안 눌린다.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메이플스토리 카트라이더 데모 버전 2004년도 판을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봤고요. 뭐 하는 방법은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잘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검색하셔서 다운로드 받으시면서 게임을 많이 즐겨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카트라이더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할게요. 아, 이 노래 때문에 끄기 싫다. 와.